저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는 것도 좋지만 그 사람 책을 읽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믿을 수 있다, 신뢰가 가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. 저는 일단 어렸을 땐 밝았던 것 같아요. 힘드나 즐거우나 뭐 밝은 아이? 뛰어노는 거 좋아하고 남들처럼 그냥 평범하고, 근데 약간 음악 미술을 좋아하면서 호기심이 많은 아이? 그리고 욕심이 많았고, 그때 친구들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다들 지기 싫어하고 <laughs> 집에 안 가고 밤 여덟 시까지 놀고 이랬, 이랬던 친구들하고 어울렸던 것 같아요. 그거 아세요? 아침에 딱 신문이 오면은 내가 오늘 뭘 볼지 이렇게 형광펜으로 일단 칠해놓습니다. 네, 그래서 내가 오늘 토요일이니까 토요일, 토요일은 즐거워를 봐야 되겠다. <laughs> 너무 연식이 나오나요? 아무튼 뭐 그렇게 티비를 볼 때도 있고, 지금 애들처럼 학원이나 이런 거에 대한 강박도 없었고, 저는 집 분위기가 누가 공부해라는 얘기를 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어요. 어렸을 때부터 뭐 슈바이처를 읽어서 의사가 되고자 했던 건 전혀 없었고요. <laughs> 근데 이제 이모부가 이제 일하는 대학병원이 있었는데 거기에 놀러 갈 기회가 많았죠. 환자들이 되게 많이 다니고 존경스러움을 표하는 그런 걸 보면서 아, 의사가 참 존경받는 직업이구나, 저런 직업을 가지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은 했었지만 막상 또 학교 다닐 때 공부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의사가 되겠다는 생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인문계였었거든요. 저는 대학교 일 학년을 딱 마치고 나니까 그 다음 길은 별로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이제 부모님이 선생님이셨었는데 그냥 공부 한 번 더 해서 뭐 그냥 교사가 돼볼까? 그냥 교대를 갈까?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공부를 그때부터 시작을 했죠. 진짜 화장실 가는 시간 빼고는 공부만 했었던 것 같아요. 한 칠, 팔 개월 동안은. 그렇게 하니까 성적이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의대에 일단 진학은 했죠. 인턴이 되고 나서 신경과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가기 시작했었는데, 인체에는 많은 장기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뇌인 것 같더라고요. 심장도 중요하고 뭐 이런 장기도 다 중요하지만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거는 뇌이고, 뇌를 알아야지 정말 인간을 치료할 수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
뭐 의학 전문 기자? 예전엔 그런 직업이 있었는데 지금은 의학 전문 기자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의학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 다 보면 모든 말이 다 정확하지는 않아요. 의학이라는 거는 과학이고, 과학은 다 연, 과학 연구에 바탕된 거기 때문에 결국 이제 정답이라는 거는 없더라도 점점 발전해야 되고, 구태한 이런 얘기를 해서는 안 되고, 하나의 이제 명제로서 정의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하나의 질환이 있는데 이 사람 이 얘기하고 저 사람 저 얘기하고 그게 마치 정답인 양 이렇게 갈라서고, 그걸 본 사람들이 그걸 또 명제인 것처럼 믿어서는 안 되거든요. 이제 정확한 얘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소통가로서의 그 커뮤니케이터로의 역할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요. 사실은 그런 욕심이 있고. 그래서 방송을 많이 했었어요. 이제 뭐 유튜브에도 많이 나갔고 뭐 공영방송에도 많이 나가봤는데, 어떻게 보면 방송이라는 거는 의학 지식을 전달하긴 하지만 이런 언어, 말로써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아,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, 건강기능식품의 효과가 좋다고 더 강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오히려 책은, 책은 거기서 되게 자유로워요. 책은 내가 근거를 찾아서 정확하게 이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고, 두고두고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하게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방송을 꽤 많이 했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의 분량이 있고, 그걸 다듬으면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책 한 권이 되겠다 싶어서 책을 만들게 됐습니다. 책이라는 게 주는 의미가 꼭 내가 이 책을 통해서 뭐 한 문장에 대해서 인상 깊게 깊어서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도 있지만, 어떻게 보면 이 책을 가지고 다니면서 소장의 의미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, 어, 다듬어진 책으로, 조금 더 이제 보기 좋은 책으로 엮어내고 싶은 그런 욕심도 들었어요. 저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는 것도 좋지만 그 사람 책을 읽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믿을 수 있다, 신뢰가 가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. 의사가 책을 냈다고 하면 그냥 본인 병원 잘 되기 위해서, 뭐 본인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책이, 책으로 마케팅한다, 이런 의미가 있을 수 있다라는 오해가 있지만, 저는 그런 병원과는 좀 분리돼서 오로지 정말 어, 손유리 작가 책을 읽으면 내가 어느 정도 거기서는 믿을 만한 정보들이 많아. 어, 이거는 그래도 정확하게 얘기해줘. 이 사람은 틀린 말은 잘 안 해. 이런 작가가 되고 싶어요.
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거는 뇌다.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뇌 변화를 꼭 알아야 되거든요. 그런 거를 사람과 뇌와의 관계를 엮어서 좀 재밌는 스토리텔러로서 어, 그런 책들을 한번 내보고 싶습니다.